자, <clears throat> 대한민국 경제라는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뿐 아니고 전 세계의 경제가 왜 이게 점점 내리막길을 향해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어, 경제, 그쵸? 일단 경제라는 것은 사실은 먹고 사는 일, 그쵸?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제 먹고 사는 일이라는 것을 하려면은 먹는 거, 그쵸? 이제 식품 생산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식품은 보통 농사로, 농업으로 이제 식량 생산을 하죠. 그런데 일단 대한민국에서는 약 일 점 이 퍼센트의 인구가, 아이고 왜 이렇게 화-, 초점이 안 잡히냐. 음, 자, 일 점 이 퍼센트의 인구가 <clears throat> 농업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십팔 점 팔 퍼센트의 인간들이 농사를 안 짓고 있고 일 점 이 퍼센트가 농사를 지어서도 자기들도 먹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돈, 그쵸? 그러니까 멍청한 사람들은 숫자에 굉장히 집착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잡아, 일단 내가 먹을 게 없어. 응? 그래서 나는 어디 보자, 뭐 예를 들어 이제 전라도와 경상도의 싸움이 붙었는데요. 전라도 사람들을 다 죽여버리면 경상도 측이 돈이 두 배, 세 배, 백 배 많아진다는 것이죠. 백 배는 아니지만 어쨌든 전라도 사람들의 재산을 다 경상도가 먹게 돼서 경상도에 사는 최 씨들이, 김 씨들이, 박 씨들이, 어, 뭐 아무튼 뭐 성, 성씨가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무슨 경상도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전라도를 좌익 빨갱이, 그쵸? 로 규정을 짓고 전라도 사람들을 공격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것이 이제 반대로 또 전라도 사람들은 경상도 사람들을 다 죽이면은 자기들이 농사를 안 지어도 잘 먹, 이제 돈이라는 것을 경상도 사람들의 집, 이제 부동산, 그쵸? 그 다음에 뭐 차, 현대자동차, 뭐 기아자동차, 삼성폰, 뭐 이런 것들을 외국에다가 팔아서 돈을 받게 되면은 이 돈으로 자기들이 농사를 짓지 않고 남이 생산한 식품을 사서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구매를 해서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거는 사실 경제가 아니고 이건 자본주의라고 합니다.
자본주의라는 것은 돈으로 식품을 혹은 뭐 핸드폰을, 자동차를, 집 등을 돈을 주고 구매를 하는 것이고, 어, 공산주의라는 거는 공산주의에도 돈이 있어요. 공산주의에도 돈이 있지만 공산주의는 어떤 식이냐, 정부가 돈을 대신해서 정부가 사람들을, 자, 여기 뭐 전라도, 충청도, 강원도 이렇게 있어요. 응? 그 다음에 뭐 경상도까지, 경기도. 얘네들이 다 김정은 거야. 김정은 한 명 거야. 그래서 얘네가 다 농사를 지어서 김정은이가 안 그래도 뚱뚱한 놈이 더 돼지가 되는 거예요. 뚱뚱한 놈이 돈까지 버는 것이죠. 지금 한국에서도 굉장히 많아요. 김준현이라든지 뭐 문세윤이라든지 뚱뚱한 사람들이, 그러니까 자기들이 먹을 거를 그렇게 안 먹었으면, 욕심을 그렇게 돼지같이 많이 안 먹었으면은 대한민국의 고아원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고아 아이들에게 먹을 것도 나눠주고 좋은 일도 하면서 자기들도 살이 안 찌니까 자기 건강도 지키고 남도 살리고 자기도 살고 어 훨씬 잘생기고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도 있었지만 고아원 애들도 굶겨 죽여버리고 자기들이 그 남이 먹었어야 될 것까지 다 처먹어서 돼지 새끼들이 된 거예요. 자기들도 일단 자기들 건강도 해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이라고 하냐? 사이코패스. 남을 부수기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절대 농사, 농업 이런 부지런하게 사는 일을 안 하고 공장, 그, 그 사이코패스들이 항상 공산주의 쪽으로 가- 자본주의도, 한국의 자본주의는 굉장히 북한과 닮아 있어요. 어, 이제 마치 연예계에서 유재석을 제외하고 이게 이걸 독점이라고 합니다. 유재석이 아닌 다른 사람이 엠씨를 하면은 한국 사람들이 예를 들어 이제 유재석하고 뭐 예를 들어 뭐 김철수, 그냥 뭐 가상의 인물입니다. 김철수라는 사람이 무명의 엠씨가 이벤트를 하고 어? 무슨 뭐 강변가요제를 김철수가 진행한다고 하면은 아무도 안 봐. 아이고, 김철수 그깟 듣보잡 누구야? 응?
근데 유재석이 한다 그러면 어, 다들 유재석을 보러 가서 이 부의 과독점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국민들의 그 사고 수준이 전능아들이라서 그래요. 어, 유재석이 짱이야. 아, 다 유재석 보러 가자. 유-, 와, 유재석 온대, 유재석 온대, 유재석 온대. 그러니까 유, 이렇게 그래서 유재석이라는 사람이 쌀을 먹은 양이 어, 자, 밥 한 공기에, 잠시만요. 제가 이걸 좀 보고 있어가지고 <laughs> 사우스파크를 좀 보고 있었는데, 제가 은근히 정치적인 이야기도 하면서 은근히 되게 재밌어요. 잠깐만요. 어, 되게 의외로 사우스파크가 그냥 막 개소리인 것 같지만 굉장히 깊이 있는, 어, 이야기들이고요. 어쨌든 밥 한 공기, 잠깐만. 자, 밥 한 공기에서는 한 이천사백 알 정도는, 이천사백 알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물론 밥만 먹는 건 아니겠지만 하루에 삼시세끼 밥을 한 공기씩만 먹는다고 쳤을 때 칠천이백 알을 먹고 이거를 삼백육십오 일 년이면은 자, 이십, 아니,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니? 이백육십이만 팔천 알을 먹는 것이고, 물론 이제 유재석 씨 한 명만을 타겟으로 잡는 건 아니에요. 대한민국 국민 전체 대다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국인들은 거의 다 쓰레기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유재석 씨를 그냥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건데, 왜냐면은 제가 어디서 되게 많이 들었던 얘기가 유재석이 정말 못생기지 않았냐. 유재석이 할 수 있으면은 나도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러면서 제이의 유재석, 제이의 유재석 하면서 이 많은 연예인들이 다 자기들도 뭐, 다 자기들도 놀고 먹겠다. 이 많은 연예인들이, 그쵸? 자, 지금 이게 그냥 유재석 씨가 제일 그 저 중에서 좀 리더격이니까 대장격이잖아요. 유재석 씨를 그냥 예로 드는 거예요. 밥을 딱 정량, 과식을 안 하고 일 인분만 먹었을 때 일 년에 이백육십이만 팔천 알, 쌀알, 그쵸?
일 년에. 유재석 씨가 칠십이 년생이시니까 올해로 만 오십, 이제 생일 지나면 오십일 세. 근데 오십, 아직 생일 안 지나 오십 년 딱 계산하기 좋게 딱 삼십 년이네. 아, 오십, 오십 년이네요. 어, 자, 이백, 이백육십이만 팔천 곱하기 오십. 물론 아기 때는, 근데 이제 아마 성인이 되고 나서 이천사백 알보다 많이 먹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기 때 먹은 거랑 그냥 바-, 대충 뭐 한 공기 반 정도 먹었다고 치면은 아기 때 먹은 거 밸런스 되니까. 자, 자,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일억 삼천백사십만 알의 쌀밥을 먹은 것이죠. 어, 그런데 이제 사이코패스들은 예전에 이제 독일이 그런 짓을 했어요. 독일이, 제가 실제로 이거는 아직도 살아있어요. 인종차별을 백인들이 어떻게 하느냐. 금발, 이거는 근데 다른 한국 사람들, 하, 한국 사람들도 많이 알아요. 금발, 그 다음에 brunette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Brunette, 갈색 머리. 이건 blonde, 금발은 blonde. 그 다음에 gingers. 근데 이제 like a lot of people say gingers don't have souls. I don't know, like I, I didn't I didn't know this concept until high school. 제가 I was in high school and one of the white dudes, Justin George, he's a rich guy and he's blonde, and he but he isn't blonde anymore. He's he's bald. So I'm gonna put bald right here. <clears throat> He's my best friend, so it's okay. Uh, the motherfucker's bald, you know what I'm saying? Anyways, um, 금, 금발이 이제 백인 중에 제일 최상위 백인이고, 그 다음에 이 등 시민은 갈색 머리, 빨간 머리들이 있어요. 백인들 중에. 빨간 머리들은 삼 등 시민이라고. I mean, like, he wasn't bald then, so I'm gonna, but, but now that he's bald, now he's lost his blonde privilege, I guess. I'm gonna say, hey, where do the bald people go then? Start with a B, though. Maybe he's a B-class citizen 'cause he's fucking bald. You know what I'm saying? 근데 이제 어쨌든 백인들 사이에서도, 근데 이제 이건 한국인들도 하는 거예요. Elitism. 이, 이게 유재석은 일 등 시민, 그 다음에 강호동이 약간 좀 그거에서 졌죠. 엠씨 대결에서 강호동이 약간 밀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유재석이 일 등 엠씨계에서, 그다음 강호동이 이 등인 느낌이 아무래도 있어요. 조금 약간 메시, 호날두 뭐 이런, 메시, 호날두에서도 원래는 비등 둘이 삐까삐까 뜨다가 메시가 약간 사람들이 강호동보다 메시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강호동을 별로 싫어하더라고요. 저도 실제로 제가 아는 사람들, 저는 그냥 사실 유-, 저는 별로 그냥 둘 다 어, 농사를 지어서 저도 농사를 짓고 각자 다들 열심히 먹을 거를 지금 대한민국 쌀 생산량이 백 퍼센트가 넘어가긴 하는데 그거 외에는 넘어가는 게 한 개도 없어요. 대한민국 쌀 생산량이요 삼백팔십팔만 이천 톤이라고 합니다만은 이게 결국에는 자급량으로 봤을 때 어, 아따 오래 걸린다. 자, 코시스는 한국 그 통계청 자료인 건가요? <clears throat> 아따 오래 걸리네. 인터넷 최강국 맞아? 자, 어쨌든 대한민국의 쌀 생산량이 여기는 삼백팔십팔만, 여기는 오백만이라 나와있네. 이렇게 통계가 근데 이천십구 년에 그럼 여기도 육천사백사십사, 육 점 사 톤이고 총량이 오백이십일만 천삼십칠 톤이고, 그쵸? 아니 삼백팔십팔만하고 오백이십만하고는 백사십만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 이거 통계가 너무 안 맞아요. 여기서는 또 이거 봐, 삼백팔십팔만 이천 톤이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코시스 국가 통계 포털에 따르면 오백이십만이라고 하니까 대한민국 정부를 믿을 수가 없는 것이죠. 대한민국 정부가 아니 어떻게 백사십만이나 통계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딴 건 정부가 아니야. 대한민국은 정부, 대한민국 공무원들 다 잘라야 돼요. 백 퍼센트 한 마리도 남김없이 다 잘라버려야 돼. 다 쓰레기들이야. 자, 어디 보자. <clears throat>